전주남문교회 청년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또 어김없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완연한 그런 봄의 기운들이 느껴지는 어, 계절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옷차림도 또 가벼워지고 또 날씨도 따뜻해지고 또 여러모로 또 외출하기 좋은 그런 날씨 속에 이제 접어들었는데요. 아, 하지만 또 안타깝게도 여전히 코로나의 어, 여파가 계속해서 밀려오고 있습니다. 감염병 예방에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 가운데 우리 청년부 또 건강과 안전을 우리가 함께 지켜주시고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공동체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성장입니다. 본문으로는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아멘. 오늘부터 함께 어, 교회 공동체 신앙에 관해 나누고자 합니다. 어, 특별히 우리 신앙의 모습들과 비교해 보면서 보다 근원적인 우리 기독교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지 어, 살펴보는 그런 한 달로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나누고자 하는 그런 음, 부분은 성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신앙을 성장시켜 나가야 하는지 이걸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죠. 먼저 오늘의 말씀을 다시 살펴봅시다. 골로새서는 전반적으로 골로새 지역에 내려주는 그런 전통의 신앙과 또 기독교의 신앙이 충돌하는 그런 모습 속에 서신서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기독교의 신앙을 지키고 발전하고 성장해 나갈 것인지 고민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 오늘 말씀의 한 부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이라는 구문입니다. 이 부분을 좀 더 깊게 해석하자면 이렇습니다. 주석서에 보면 세상의 초등학문은 자의적인 것이다 라고 풀이합니다. 자의적이라는 것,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데 어떻습니까? 쉽게 어떤 전통이나 맥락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하는 것, 그것을 이제 조금 자의적이라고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이를 다른 번역서에 보면 꾸며낸 이야기라고까지 해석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직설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사기꾼들의 이야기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사기꾼들의 이야기는 이십삼 절과 같이 경건해 보이고 겸손해 보이기도 하고 또 지혜롭게 보이기도 하는 그런 이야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어떻습니까? 그런 것들은 육체의 욕망, 우리 인간의 죄성, 본성 그대로를 부추겨서 하나님과 멀어진 그러한 삶으로 이끌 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성숙하지 못한 그러한 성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 신앙 속에 여전히 스며들어와 있습니다. 특히 골로새서는 이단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들 안에 오랜 전통 가운데 깊이 뿌리 내려져 있는 다른 종교성에 대한 이야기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다른 종교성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신앙의 단계 혹은 종교의 단계를 굳이 이렇게 구분하자면 신앙의 초기 단계를 원시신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상에 따라 애니미즘, 샤머니즘, 토테미즘 뭐 이렇게 여러 부류로 나누기도 하는데요. 자연을 신격화하면서 그들에 대한 신앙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것이 토착 신앙이 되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신앙들이 어떻습니까? 불교나 유교가 역사적으로 전파되면서 그들과 같이 섞여 흡수되어 지금의 형태를 갖췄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원래 불교나 유교는 지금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불교와 유교와는 많이 달랐다라는 것이죠. 아무튼 이러한 현상들이 기독교에도 고스란히 동일한 형상으로 나타나 지금의 모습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즉 축복과 재물, 또 건강과 가족 이기주의 등의 어떤 모습들이 그러합니다. 자, 그런 거를 위해서 우리가 많이 기도한다는 것이죠. 물론 기독교 신앙 안에서도 이러한 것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독교 신앙은 삶 그 자체라는 것이죠. 즉 축복만으로 축복받는 것, 재산의 어떤 부의 축적을 누리는 것만으로 기독교의 신앙이다라고, 기독교 신앙이 전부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삶의 희노애락, 하나님의 창조 안에 어떻습니까? 보다 많은 삶의 형태들을 담고 있는 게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입니다. 따라서 기독교 신앙은 원시 신앙이 아닙니다. 더욱 성장해 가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는 그런 신앙인 것이죠. 이런 점에서 기독교를 고등종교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기독교의 신앙은 참으로 매력적입니다. 앞으로도 나누겠지만 무궁무진한 그런 신앙의 영역이 바로 우리의 삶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신앙을 기초로 또 그렇게 세워진 교회 공동체, 특히 우리 남문교회 공동체에 속해 있는 것이죠. 보다 의미 있는 그리고 성장하는 그런 신앙 공동체를 발견해가는 그런 과정 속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함께 해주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함께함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 신앙을 성장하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가기를 소원합니다.